어떤 사람이 되고 싶습니까? 인생은 자신이 할 만한 것을 찾아다니는 여행입니다. 여행을 다니다가 나에게 맞는 일이나 내가 좋아하는 것을 찾는다면 그것은 행운이 틀림없습니다. 날마다 똑같은 길만 걷는다면 자신에게 잘 맞는 길을 찾아낼 수 없을 것입니다. 고정관념을 버리고 지금 당장은 필요해 보이지 않는 일에도 도전해 봐야 합니다. 물론 인생에서 지식과 경험을 가지는 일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맨 마지막에 남는 건 결국 행복이나 불행과 같은 느낌일 것입니다. 사람은 자신이 좋아하는 길을 걸어야 합니다. 때로는 실패도 하겠지만 그런 과정을 겪어야 결국 자신에게 잘 맞는 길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 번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모든 경험이 올바른 목적지를 찾는데 귀한 길잡이가 되어줄 테니까요. 인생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어느 쪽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인생이 그때그때 달라집니다. 빠른 결정을 내려야 할 때도 많습니다. 잠시 망설이고 판단을 내리지 못하는 사이에 기회가 날아가 버리기도 합니다. 만약 판단이 서지 않는다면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쪽을 선택하면 도움이 됩니다. 앞으로 나아가는데 필요한 원동력은 바로 희망입니다. 나의 역할과 타인의 역할을 비교하는 건 아무런 쓸모가 없는 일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을 찾아서 나답게 살면 그만입니다. 나에게는 남이 갖지 못한 나만의 매력이 있습니다. 나의 장단점을 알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나답게 살다 보면 언젠가는 행복한 삶이 내 앞에 기다릴 것입니다. 타인은 적이 아니기 때문에 꼭 이기지 않아도 됩니다. 내가 지금 할 일은 그저 자신을 믿고 나다운 삶을 살아가는 것 뿐입니다. 인생은 항상 주변 사람과의 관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에게나 남에게 미움받고 싶지 않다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바람이 너무 강하면 결국 나다움을 잃고 맙니다. 나의 감정보다 타인의 감정이 우선시되면 진정한 내 감정이 뒤로 밀려나 남의 안색부터 살피게 됩니다. 그러면 나다운 말과 행동을 할 수 없습니다.
그런 일이 계속되다 보면 나 자신이 진짜로 무엇을 느끼는지조차 알 수 없게 됩니다. 남에게 안 좋은 소리를 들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때문에 마음대로 행동하지 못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남은 결국 남일 뿐입니다. 미움을 받아도 괜찮다고 용기를 내보세요. 나는 나답게 열심히 살면 됩니다. 나 자신을 믿고 정말로 걷고 싶은 길을 꿋꿋하게 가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강점과 결점을 정확히 인식하고 자기답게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주변 사람을 끌어들이는 매력이 있습니다. 자신이 가진 가능성을 믿으세요. 마음을 열고 그 안에서 행복을 찾아야 합니다. 불평불만을 말하기 전에 우선은 할 수 있는 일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그 첫걸음을 과감히 내디뎌 보세요. 살다 보면 자신이 저지른 일에 엄청난 후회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한 후회와 실패의 경험을 겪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다음에 같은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반성하고 주의하는 것은 반드시 필요할 것입니다. 하지만 일단 반성했다면 그만 잊어야 합니다. 그 일로 자신을 비난해서는 안 됩니다. 자신을 비난하기보다 앞으로 그런 일을 되풀이하지 않겠다고 다짐하면 됩니다. 관점을 바꾸면 보이지 않던 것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사물이 보는 각도에 따라 형태가 달라지는 것처럼 조금 떨어진 위치에서 다양한 각도로 바라보면 가능성이 넓어집니다. 우리는 사람을 볼 때 첫인상 때문에 선입견을 갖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런 편견에 얽매이지 않고 다양한 각도에서 살펴보면 미처 알지 못했던 장점도 알게 됩니다. 겉모습은 남성스러운데 내면이 한없이 부드럽고 요리와 살림을 잘하는 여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겉으로는 아주 상냥하고 가정적으로 보이지만 집안일을 전혀 도울 줄 모르는 남성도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장단점이 있습니다. 실패를 겪는 것도 매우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너무 단점에만 신경 쓰거나 망친 일을 자책만 하면 쉽게 자신감을 잃고 맙니다. 혹시 내 자신이 지금 그러고 있지는 않은지 살펴야 합니다. 자신감을 잃으면 인생 만사가 시들하고 불행하게 느껴집니다. 누구에게나 장점이 있습니다. 자신의 장점과 자신이 잘하는 분야는 자신감을 잃지 않게 합니다. 가끔 우쭐한 마음이 드는 것은 절대로 나쁜 일이 아닌 것입니다. 힘든 시기를 참고 노력을 멈추지 않는 사람은 강해집니다. 역경을 인생 경험의 계기로 삼고 꾸준히 노력하면 미래가 밝아집니다. 학교나 책을 통한 공부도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사회에 나와서 인간관계로 고민해보고 여러 번의 실패를 경험하는 것은 더 큰 공부가 됩니다. 그런 공부가 쌓이면 행복한 인생을 위한 토대가 형성됩니다. 시련은 우리를 성장하게 합니다. 그때 그 일이 있었기에 지금의 내가 있구나 하고 느낄 때가 반드시 옵니다. 어떤 순간에도 포기하지 말고 내일을 바라보면 틀림없이 근사한 날이 찾아올 것입니다. 행복한 시간도 불행한 시간도 오래 지속되지는 않습니다. 이것은 누구에게나 해당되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항상 행복해 보이는 사람이 있고 항상 불행에 빠져 우울해 보이는 사람도 있습니다. 항상 행복해 보이는 사람은 작은 기쁨에도 큰 행복을 느끼며 감사해야 합니다. 반대로 항상 불행해 보이는 사람은 작은 일에도 불평불만을 늘어놓으며 늘 자신의 불행을 한탄합니다. 결국 받아들이기 나름입니다. 사소한 것에서도 기쁨을 찾을 줄 아는 것, 그것이 행복을 발견하는 방법입니다. 우리의 삶은 좋은 일과 나쁜 일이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나쁜 일이 발생한 후에는 머지않아 좋은 일이 찾아옵니다. 고난은 삶을 행복하게 살아내기 위한 훈련과 같습니다. 그 어떤 불행한 사건이 닥쳐도 절망하지 마세요. 겨울이 가면 봄이 찾아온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앞날이 절망적으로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극한에 내몰리는 경험을 해본 사람은 이런 절망의 순간에도 작은 일에 연연하기보다 넓은 시야로 전체를 내려다 볼 수 있습니다.
나에게 닥친 힘든 상황을 미래를 위한 영양분을 축적하는 시간이라 생각하세요. 지금의 시련을 이겨내고 나면 반드시 큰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역경에 처했을 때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일이 도망치는 것입니다. 폭넓게 생각하고 행동하세요. 지금의 시련은 반드시 이겨낼 수 있습니다. 긴장감으로 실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사람과 그런 상황에서도 제 실력을 발휘하는 사람, 그 둘의 차이는 어디에 있을까요? 스스로 자신에게 얼마나 압박을 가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이런 압박감은 거듭된 연습을 통해 자신감이 붙으면 해소됩니다. 그리고 횟수를 거듭하면서 그런 상황에 익숙해지면 행동이 자연스러워집니다. 무엇보다도 좋은 모습을 보이고 싶다거나 실력 이상의 성과를 내고 싶다는 마음을 버려야 합니다. 평상심으로 임하면 지금까지 해온 것을 그대로 내보일 수 있습니다. 망치면 어떻게 할까 걱정해봤자 아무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 걱정은 내려놓고 내 모습을 있는 그대로 보여주겠다는 마음으로 임해야 합니다. 과거에 일어난 사건이나 경험에는 모두 의미가 있습니다. 그 일로 인해 지금의 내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떠올리고 싶지 않은 사건 속에도 지금의 내가 가진 성장의 근원이 된 무언가가 존재합니다. 때론 아프고 슬픈 기억이 떠올라 괴롭고 눈물이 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과거는 과거일 뿐입니다. 지난 일에 매여 있으면 앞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그러니 과거는 잊어버리고 현재를 열심히 살아야 합니다. 나 자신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 사람은 남들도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내가 살고 싶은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인생은 순식간에 끝이 날 것입니다. 스스로 어떤 길을 갈지 결정하고 나를 위해 자신감을 가지고 한 발씩 내디디세요. 사람은 얼굴도 목소리도 사고방식도 저마다 다릅니다. 하나에서 열까지 아무것도 같은 게 없습니다. 자신에게 부여된 것을 바탕으로 인생을 살아간다는 사실만이 같을 뿐입니다.
미래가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어떤 미래를 맞이하고 싶은지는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 상상 속 목표를 향해 날마다 최선을 다하면 멋진 미래가 열립니다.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우리는 삶을 되돌아보게 됩니다. 만약 원하던 인생이 아니었더라도 최선을 다했다면 후회는 없을 것입니다. 무언가를 시작할 때는 수많은 난관에 부딪히게 됩니다. 주변에서 부정적인 말을 하고 만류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정말로 하고 싶은 일이라면 스스로를 믿고 계속 나아가야 합니다. 그러한 삶의 태도는 인생을 빛나게 하고 삶을 풍요롭게 합니다. 꿈을 향해 나아가려면 첫걸음을 내딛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계속 나아가려는 의지도 있어야 합니다. 꿈을 안고 이루기 위해 전진하는 삶의 태도는 인생을 다채롭게 해줄 것입니다. 쉽게 습관이 든다면 좋겠지만 안타깝게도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러니 결심한 게 있다면 지금 당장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세요. 나 자신을 믿고 포기하지 말고 작은 것이라도 계속 해나가야 합니다. 인간이 가진 능력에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게다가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집니다. 시간을 소중히 쓰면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일들을 꾸준히 해나가면 후에 커다란 결과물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방향만 틀리지 않았다면 언젠가는 보상을 받게 됩니다. 남은 것은 계속되는 노력뿐입니다. 인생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빠른 결정을 내려야 할 때도 많습니다. 망설이느라 판단이 늦어지면 영원히 기회를 잃기도 합니다. 또한 기회가 찾아왔을 때 이를 잡느냐 놓치느냐에 따라 인생이 아주 많이 달라집니다. 잠깐 망설이는 사이에 인생을 바꾸어줄 좋은 기회가 지나가 버리고 맙니다. 약간만 용기를 내면 됩니다. 기회라고 생각되면 바로 붙잡으세요.
늘 웃는 사람에게는 자연스레 사람들이 몰립니다. 그들은 항상 많은 사람들에게서 사랑을 받습니다. 웃는 얼굴을 보면 누구나 마음이 누그러집니다. 웃는 얼굴은 사람을 끌어당기고 주위를 밝게 만듭니다. 반대로 늘 찡그리는 사람에게는 말을 걸기가 부담스러워 거리를 두고 싶어집니다. 찡그린 표정은 타인의 마음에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칩니다. 살다 보면 내가 한 말이나 행동이 나도 모르게 상대의 마음을 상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특히 자신이 힘든 상황에 있을수록 타인에 대한 태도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곤경에 처해 있으면 자기 문제로 신경 쓰느라 주변을 살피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다 무심코 내뱉은 말이 뜻하지 않게 관계를 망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내 상황이 어떤지 알지 못합니다. 힘든 상황일수록 웃는 낯으로 사람들을 대하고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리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러면 마음이 긍정적으로 바뀌고 힘든 상황에서 벗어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사람은 언젠가 죽습니다. 나도 남도 죽는다는 것만은 바꿀 수 없는 사실입니다. 내일 당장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알 수 없습니다. 그리운 누군가를 영원히 만날 수 없게 될지도 모릅니다. 지금 누군가와의 만남이 평생 다시는 오지 않을 단 한 번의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누구나 자신이 원하는 모습이 있을 겁니다. 그런 이상적 모습으로 사람들과 좋은 관계 맺기를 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기 자신을 바꾸기는 어렵습니다. 오랜 동안 익숙해져 있는 것들을 한 번에 바꾸는 건 불가능에 가까운 일입니다. 지금까지와 다른 식으로 행동한다는 건 어쩐지 부끄럽기도 하고 용기가 필요한 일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대로 머물러 있지 말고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를 생각해 보면 좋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향해 조금씩 나아가길 권합니다. 그렇게 꾸준히 실천하다 보면 언젠가는 꿈꾸던 내 모습을 실현할 수 있을 겁니다.
언쟁을 하면 아주 사소한 생각의 차이가 큰 사건의 원인으로 되기 쉽습니다. 내가 옳았기 때문에 이겼을 수도 있지만 상대방의 양보 덕분에 이긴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이겼다고는 해도 별 소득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언쟁에서 이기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이겼지만 사실은 진 것일 수도 있습니다. 누가 이기든 둘 다 손해인 경우가 많습니다. 말싸움보다는 밝은 분위기에서 대화를 즐기도록 노력해 보세요. 우리는 좋아하는 사람에게서는 장점을 찾으려 하고 싫어하는 사람에게서는 단점을 찾으려 합니다. 그런데 사람은 누구나 좋은 면이 있는가 하면 나쁜 면도 있습니다. 장점만 가진 완벽한 사람은 세상에 없습니다. 싫어하는 사람이 있다면 아무리 싫어도 그 사람의 좋은 점을 한번 찾아보세요. 이를 계기로 그 사람에 대한 생각이 확 달라질지도 모릅니다. 사고방식이나 가치관은 모든 사람이 다릅니다. 나의 생각만 밀어붙여서는 곤란합니다. 또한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하고 잘못을 저지릅니다. 자신에게 철저한 것은 좋으나 너무 책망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